없애야 돼. 저건 있으면 안 돼.
My obsession caused this great foulness, and it is shameful that I must rely upon you to set it right.
자, 이렇게 34주차가 되었고요. 탐욕스러운 비용장에서 장신구를 되찾았습니다. 일단 역마차부터. 슈울프 또 나왔네? 빛집착, 최후의 발악. 이 빛집착도 상당히 좋은 기병이죠. 변태가 떴네요. 내 마음에 들어. 거식증, 신경쇠약, 성녀, 혈액, 노상강도. 아, 이거 키워야 되는 노상강도죠. 이거는 키워야 하는 노상강도.
Elusive, evasive, persistent.
자, 아티팩트를 다시 다 찾아냈으니까 여기서 이제 다시 한번 갈만한, 쓸만한 아티팩트가 있는 곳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Righteous traits for a rogue.
정확히는 장신구, 아티팩트는 희망의 용어죠. 강인한 팔찌, 반지, 이것도 좋긴 한데 데미지 떨어지는 게 마음에 안 들어서 이렇게 갈 데 없을 땐 농장 가면 딱이겠다. 근데 농장 가기 싫어. 농장은 아까 말했다시피 제가 따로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할 거 없을 때 일군들 데리고 한번 다키스트 갔다 올까? 솔직히 1층은 쉽잖아요. 아, 근데 일군들이 다 미쳤구나. 아이고, 예, 제가 좀 말도 안 되는 생각을 했네요. 일군들이 지금 다 미쳐있는데. 자, 우리 미친 애들을 다 병원에다가 넣어놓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뭐는 안 들어가고 막 그런 애들도 있을 테니까 술집 안 가는 애들도 있을 수도 있으니까 한번 미리 봐두고, 얘는 술집을 안 가네요. 그리고 얘는 술집을 갈 수 있고, 그럼 얘가 술집에 가야겠고, 그 다음에 이 중에 술집 갈 수 있는 애가 요런 애들. 이랬다가 또 아이템 날려먹을까봐 난 너무, 너무 무섭다. 그 다음 요런 애들을 여기다 넣고 요런 식으로 치료를 해줘야겠죠. 자, 요렇게 한번, 아, 사각성. 예, 그것도 방법이긴 하죠. 일부러 각성템 같은 거 막 끼고 돌리고 막 그래가면서 그것도 하나의 방법인데 저는 저를 믿지 않습니다. 자, 아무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여유가 있을 때 우리가 어차피 돈이 없잖아요. 이럴 때 바로 우리 보람이를 이용해서, 보람이를 이용한다고 하니까 되게 나쁜 남자 같네요. 어쨌든 <laughs> 보람이를 이용해서 돈을 벌 건데, 역시나 이렇게 시간 남을 때는 해안만이 최고죠. 우리 키워야 되는 아까 그 노상강도 어디 갔어? 메세덴트, 예, 얘를 데리고 해안만에 가서 기벽과 뭐 그런 것들을 얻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써야 되는 애가 피카드, 요런 애들을 요렇게 해서 비베스, 요렇게 요 멤버로 한번 돈 벌고 오겠습니다. 아, 내 아이템들 다시 다 돌아왔어. 좋은 걸 다 낄 수 있다 이제. 자, 다시 돌아온 디스마스의 머리, 그리고 썬링. 썬링은 원래 있었고, 그 다음 전설 팔찌는 당연하게도 딜러한테, 그 다음에 선조의 양초 이거랑 힐링은 주니아, 요거. 얘는 요거랑 정찰템. 자, 요렇게 해서 한번 돈 벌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라도 스킬 같은 게 안 찍혀 있을 수도 있으니까 한번 봐줘야 되는데 역시나 안 찍혀 있네요. 저 친구에게는 앞으로 계속 일을 시켜야 되기 때문에 저 메세덴트 이 친구의 스킬 자리를 좀 뚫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연거리를 뚫어야 돼요. 연거리. 이게 핵심 스킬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정맥절개, 연거리 사격, 그리고 보람씨는 냅두고 피카드가 사냥돌, 저격수의 표식, 저격, 신호탄 뭐 이 정도면 됐고 힐러는 됐고 오케이. 자, 한번 마실 나갔다 오겠습니다. 원정 준비. 아, 네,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오신 거 환영합니다. 아, 또 중간 사이즈네. 이러면 또 이제 정찰 세팅을 하고 가고 싶지. 왠지 막 비밀방이 뜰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고. 자, 해안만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만능열쇠는 3개만, 그 다음에 성수는 3개만, 그리고 요 상태로 가겠습니다. 가자. 자, 오신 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이즈렌의 다키스트 방송에 오신 여러분들 다들 환영합니다. 반갑습니다.
The smell of rotting fish is almost unbearable.
자, 우리가 이제 노상강도를 열심히 키워야 되기 때문에 <laughs> 이런 애들, 열정적인 초심이 있는 애들을 키워야 돼요. 잠깐만, 1열 하지 말고 2열 할까? 그래, 2열 하자, 2열. 자, 이렇게 해파리들이 나왔고요. 자연산 싱싱한 해산물들이 나왔습니다. 9. 그 다음에 마무리하고, 오케이, 좋아.
Continue the onslaught.
저의 도박에 빠져들면은 헤어나올 수 없죠.
Destroy them all.
심판. 야, 치명타 깔끔하고 좋고요. 피카드, 이 친구는 사냥추 발사 같은 경우는 오케이.
Press this advantage.
원래 이 번역이 사냥추 발사였는데 사냥돌 발사로 바뀌었네요, 저건.
Give them no quarter. Back to the pit.
오케이, 깔끔하다. 챙길 거 챙기고 여기서 돈 많이 벌어가야지. 우리 이제 집에 있는 우리만 믿고 기다리는 다른 용병들을 위해서 우리가 여기서 돈을 많이 벌어서 돌아가야 합니다. 근데 맵이 좀 구리네요. 이렇게 맵이 위아래로 나뉘는 이런 맵은 아주 안 좋은 맵이에요. 파밍에도 그렇고 그냥 여러 면에 있어서 아주 구린 맵이에요, 이 맵. 자, 12시 전에 추천 누르신 분들 12시가 지나서 up 버튼이 리셋됐기 때문에 up 버튼 한 번씩만 더 막간 이용해서 오른쪽 아래 따봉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산호. 이거 얘한테 이제 빛의 전사를 달기 위해서, 아, 지우는 거지 참. 나쁜 시력. 원거리 명중률?
사륙광, 인형공포 없고, 자살공포, 계몽. 사륙광을 없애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오케이. 자, 사륙광을 없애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야 파밍을 제대로 할 수 있으니까요. 아, 나 <laughs> 진짜 아까부터 진짜 기벽 제거가 두 개 있는데 내가 말하는 게 한 번도 안 뜨네. 아, 함정카드 80%인데 80% 너무하다.
Carelessness will find no clemency in this place.
11차례 풀어야 돼요. 약초. 아, 진짜 너무하다. 80%인데. 아니 무슨 20% 막 그런 것도 아니고 80%인데. 네, 연거리 원거리 맞아요. 지우긴 해야 되는데, 아, 그냥 얘로 할 걸 그랬어요. 내가 이렇게 될 줄 몰랐지. <laughs> 일단 우린 돈 벌러 왔으니까 돈벌이에 영향이 있는 것부터 지운 건데 이렇게 될 줄 몰랐지. 네, 연거리긴 하지만 원거리가 맞습니다. 왠지는 모릅니다, 저도. 다이얼 때릴 수 있는 게 이런 애들밖에 없으니까. 아니구나, 한 명 더 있구나. 저격수의 표식은 이거 너무 아까운데 딜이.
Their formation is broken.
네, 간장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오신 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Maintain the offensive.
여러분들은 다키스트 던전, 가장 어두운 던겐을 보고 계십니다. 작살질. 회피 잘했다. 저게 맞으면 엄청 아프거든요. 방금 건 회피를 잘했고요. 얘네 둘 다 문제인데 일단 잡을 수 있는 것부터
Another one falls.
잡아주고, 돈 벌어서 요양원 확정. <laughs> 아, 괜찮습니다. 남는 게 더 많으니까 괜찮아요. 벌기만 하면 되는 거지. 남겨오기만 하면 돼. 얘네들 이제 치료해주는 돈이 더 들면 안 되는데, 남겨오기만 하면은 괜찮습니다. 영거리. 그 다음에 일단 마무리. 오케이, 치명타.
Decimated.
네, 옥토세스투스. 그게 번역이 어떻게 바뀌었죠? 문어발 공격으로 바뀌었지 이제. 아마 다시 변경이 됐으니까 문어발 칼날로 바뀌었네요. 이게 이전에는 옥토세스투스였죠? 번역이 돼 있는 건지 마는 건지 싶은 정도의 거지 같은 번역이었는데 이제는 번역이 제대로 돌아왔습니다. 문어발 칼날로. 원래는 발음하기 굉장히 어려운, 그런 거지 같은 이름이었죠. 옥토세스투스. 자, 막타를 사냥추로 마무리. 왜? 어? 아, 안 눌렀구나. 깜짝이야.
As the fiend falls, a faint hope blossoms.
여기 잡아주고, 역시나 우리 유물이가 있기 때문에 파밍이 제대로 되고 있는데 차라리 요 지역에서 그냥 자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라서 정찰되는 걸 보고, 그래, 여기서 야영을 하겠습니다 하고 이 자리에다 유물과 밥을 쓴 다음에 밥 하나를 뺄까 말까 뺄까 말까.
Huddled together, furtive and vulnerable. Rats in a
뭐야, 자리 있잖아. 깜짝이야. 자, 이렇게 해서 한번 파밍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근접기술 피해 이거 해야죠. 그 다음에 스트레스 50%. 이것도 해야 되고, 나머지는 이제 스감으로. 스감, 스감, 스감. 너 스감. 그리고 스감 스킬 있는 애가 또 없나? 치료. 요거나 해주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7, <laughs> 겨우 7. 강화했고, 자, 야습은 없을 거예요. 왜냐, 저는 운이 좋으니까요.
In radiance may we find victory.
이렇게 해서 빨리빨리 자리를 늘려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가자. 요거는 스트레스를 위해서 저는 해독제를 써서 체력과 스트레스를 관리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함정도 역시나 80%. 이걸 좀 더 완벽하게 하려면 자리가 하나 있어야 되는데 함정 아이템을 옮겨서 해제를 시키게 하고 막 그래야 되는데 저는 역시 제 운을 믿기 때문에 한 방에 그냥. 자, 정찰 비밀방 한번 떠라. 아, 말하는 순간 바로 진짜로 떠버리죠. 예, 이게 바로 저의 힘이죠. 이게 바로 말의 힘. 아, 우리 왕구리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자, 심판은 이게 좀 위험하거든요. 이 헐벗은 남정네 이 두 명이 저게 상당히 위험한데 한 마리는 어떻게 잡는다고 치더라도 오, 그래.
Confidence surges as the enemy crumbles.
나의 고민을 싹 없애주는구나. 좋다. 이러면 고민할 필요 없죠. 충분히 잡으니까요.
A decisive pummeling.
치명타도 좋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이러면 아주 수월하게 잡아낼 수 있겠죠.
Destroyed.
이 친구는 이제 한 두세 턴 가면은 자폭을 쓰는데 그 자폭이 데미지가 어마어마하거든요. 물론 뭐 사이즈가 난이도가 적은 데라서 괜찮긴 한데. 비밀의 방 효과는 뭔가요?
These nightmarish creatures can be felled.
비밀의 방, 이제 어렸을 때 에로 영화 중에 해리포터와 비밀, 아니.
They can be beaten.
비밀의 방에서는 이제 돈이 많이 나와요. 돈. 자, 오닉스를 버리고 요렇게 비밀의 방에서는 한 만 얼마가 나와요. 만 얼마. 자, 어쨌든 쭉 가다가 이제 이 방도 한번 찍고 골동품이 뭐 좋은 걸 수도 있으니까 이 해안만 골동품은 또 봐야 되거든요. 왜냐면 기벽 관련해서의 골동품일 수도 있으니까 한번 봐줘야 되는데 이렇게 물고기, 크고 아름다운 물고기상이 기다리고 있네요. 자, 보자. 이거는 사열을 얘로 때려서 확실하게 얘로 마무리할까? 아니면은 나는 얘를 치고, 오케이, 치명타. 그 다음에 얘를 마무리를 이걸로 하고, 와, 최대 데미지. 그 다음에 얘가 달팽이를 죽이고, 그리고 석공이가 이걸 딱 마무리하면 완벽한데, 오케이.
Annihilated.
모든 게 계산대로. 자, 저의 모든 계산이 다 맞아 떨어졌습니다. 웬일이래. 다키스트 할 때 이런 일 잘 없는데 웬일로 내 계산대로 됐네. 희한하네. 거기다 반격까지 깔끔합니다. 회피도 잘했고. 이런 일 굉장히 드문데. 여러분 이제 회복할 필요 없이 번개. 딴딴딴딴딴 연거리 빵야. 뒤로 한번 밀어주고 칼로 끌고, 그 다음에 저격으로 마무리가 안되네. 자, 최대딜이 뜨긴 했지만 역시나 방어력이 세기 때문에 이런 애들은 방무 공격을 갖고 있는 그런 애들이 아니면 조금 상대하기가 까다롭죠. 심판 써주고, 그 다음 이거는 손이었죠 아마. 손으로 만지면은 그거지, 공버프. 잠깐 좀 생각이 안 나는데 아마 손 또는 성수의 공버프였던 것 같아요.
Success so clearly in view.
오닉스 기절의 돌, 이거는 안해.
Or is it merely a trick of the light?
아, 네, 드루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자, 이거 공버프기 때문에 만져야 되는데 일단 성수, 성수네? 자, 성수로 만지면은 이렇게 공버프가 몇 짜리죠? 18%가, 왜 18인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공버프 18이 걸립니다. 자, 아무튼 이제 나가면서 비밀방. 자, 문제는 비밀방이거든요. 자리가 여기서 불을 끄고 파밍할 자리가 없거든요. 자리가. 이게 문제입니다.
Darkness closes in, haunting the hearts of men.
일단 마지막 약초를 여기서 써버리고,
Glittering gold, trinkets and baubles, paid for in blood.
뭘 이렇게 또 많이 준대. 뭐 이런 걸 다 방어자의 봉인을 빼고 돈을 넣고, 어차피 돈 자리에다가 딴 걸 넣어야 될 것 같긴 한데, 여기 뭐 이것도 있고 이것도 있고 이거를 어떻게 다 채우나. 이거 밥 먹고요. 밥 하나 버려야 되고 이제. 자, 오신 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히어로즈 아니죠. 예, 다키스트 던전 방송을 보고 있습니다. 자, encounter가 걸렸거든요. 여기가 문제입니다. 여기가. 일단 이거를 깐다고 쳐서 이 자리를 어떻게 분배하느냐.
A fortune waiting to be spent.
횃불을 3개를 쓰고 어차피 encounter 걸렸으니까 삽을 버릴까? 해독제 성수, 일단 해독제, 웅덩이는 없을 것 같으니까. 그리고 밥을 2개를, 이거를 먹을 애가 없죠 지금. 피 다 빵빵하니까 먹을 애도 없고 요렇게 그냥 가야 될 것 같아요. 자, 자리가 과연 계속 여유가 생겨서 갈 수 있을지 가봅시다. 횃불 하나 더 쓰고,
The light, the promise of safety,
배가 얼마나 고파야 밥이 입에 들어갈까요? 얘네들 밥 잘 먹어요. 밥충이들이야, 밥충이들. 제가 제발 안 먹었으면 좋겠다 그럴 때 꼭 먹기 때문에. 아, 이건 그냥 방패 하나 쓸 걸 그랬어, 여기다. 심반? 오케이, 치명타. 네, 반갑습니다. 슈르님 어서오세요. 바닥칼질 회피 좋아. 이거지. 자, 사냥추 발사. 사냥 돌 발사로 바뀌니까 좀 적응이 안 된다. 번역이 바뀌어가지고. 야, 회피 치명타.
Another abomination cleansed from our lands.
이거 아니겠습니까? 이거죠, 이거. 여기서 아, 연거리 쓸라 그랬는데 턴 뺏겼네. 바닥 칼질. 얘는 그냥 어차피 시간이 많기 때문에 자, 요렇게 한 대 때리고 제거.
Eradicated.
네, 아, 힘차게 지내고 있어요. 아, 감사합니다.
A trifling victory, but a victory nonetheless.
고맙습니다. 아, 네, 저도 덕분에 힘차게 방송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요번엔 뭘 버려야 될까? 제 이 붕대를, 분명히 붕대를 버리고 나면은 출혈 막 걸리고 막 출혈 중첩 계속되고 분명히 그럴 거라 버리고 싶지 않았는데 일단 버릴 게 붕대밖에 없었기 때문에 붕대를 버렸습니다. 분명히 저거 붕대 버리고 나면은 쓰는데 뜬다. 자, 버리고 열고 내용물을 얻었네요.
Terrors may indeed stalk these shadows, but yonder, a glint of gold.
나는 찔릴 줄 알았는데. 밥 두 개는 먹고 갑시다. 자, 이제부터가 자리와의 싸움이죠. 몬스터와의 싸움이 아니죠. 자리와의 싸움이죠.
Wealth beyond measure, awarded to the brave and the foolhardy alike.
이제 슬슬 업그레이드 한번 더 할 때가 된 것 같은데 증서랑 이런 거 다 챙겨가고 쭉 가다가 여기 하나 더 까고 윗방만 딱 보면 되는데 이거는 딱 다 좋은 것 같아. 모든 상황이 다 좋은 것 같아. 밥. 이거를 다 보기 전에 밥을 계속 달라 그래가지고 밥이 모자른 일 그런 것만 아니면은 무난하게 챙겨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운수 좋은 날이라는 소설에서 남편 장사가 그렇게 잘 됐다지요. 예, 저의 방송 장사도 잘 되기를 바랍니다. <laughs> 자, 어쨌든 자, 이제부터 불을 켜야 되거든요. 정찰이 안 돼 있기 때문에 불을 켜야 되는데 조금만 더 가서 켜겠습니다. 저는 일단 지금 삽 쓰는 데가 나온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삽이죠?
Another mariner, another misfortune.
삽을 안 버리긴 잘했어요 지금. 여기서 불을 켜야 되냐 말아야 되냐인데 7개 키자.
The match is struck.
자, 정찰!
A blazing star is born.
아, 일단 몬스터. 불 켜면 몬스터 만날 확률이 증가하나요? 불 켜면 모든 게 좋아요. 정찰 확률도 늘어나고, 예, 몬스터한테 기습을 걸 확률도 늘어나고, 스트레스 받는 수치도 줄어들고, 그냥 불 켜면은 모든 게 좋아진다 고 보시면 됩니다.
이거 죽여. 오케이, 치명타.
Obliterated.
역시 기벽발이죠. 예, 기벽발로 치명타로 한 마리 죽였고, 여기서는 여기다 도박을 걸어보는 것도 좋은데 저는 안전빵. 저는 안전한 사나이. 저는 결코 도박을 하지 않죠. 저는 도박 같은 걸 싫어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안전하게. 야, 회피 잘합니다. 정말 잘합니다. 죽여놓고, 아, 횃불을 끄는 이유는 파밍을 좀 더 고급지게 하려고. 횃불을 끄면 파밍률이 늘어나기 때문에, 예, 그것 때문에 횃불을 끄는 겁니다.
Ghoulish horrors, brought low and driven into the mud.
자리가 또 문제죠. 비밀방이 나오면 이게 문제야. 여기서 정찰이 되는 걸 봤으면은 좀 어떻게 뭘 버릴지를 알 수 있을 텐데. 자, 제가 보기에는 성수를 버리겠습니다. 또 버리면 분명히 또 뜨지. 성수를 버렸고요. 정찰 안 됐고, 이거는 나중에. 자, 일단 가고 자리 바꾸고. 불안불안하다. 함정 하나 있을 것 같아. 역시 말하자마자 나오는 함정.
Curious is the trap-maker's art, his efficacy unwitnessed by his own eyes.
70 하나 끼고. 성수대교요? 정찰이 안 된다 갑자기. 왜 정찰이 안 되니? 아하, 함정. 자, 저렇게 가끔 촉수에 한 번씩 당해주는 것도, 예, 기분상 좋죠.
Ancient traps lie in wait, unsprung and thirsting for blood.
영웅들도 이제 이 깜깜한 던전에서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저렇게 촉수에 문질문질 당해주는 것도 가끔은 이제 쾌락을 위해서, 영웅들의 이제 스트레스 해소를 위해서 아주 좋은 일이기 때문에 나쁘지 않습니다. 왠지 적은 더 이상 없는 것 같은데? 자, 횃불 다 썼어요. 더 이상 횃불이 없습니다. 우린 좀 더 불리한 상태에서 싸워야 돼요, 이젠. 아, 근데 끝났습니다. 오케이. 자, 됐어. 됐고, 이제 파밍만 해서 나가면 돼. 불 다 끄고.
The darkness holds much worse than mere trickery and boogeymen.
촉수랑 쾌락이 무슨 상관이죠? 이걸 뭐라고 말을 해야 <laughs>
Finding the stuff is only the first test.
좋은 말이 될까?
Now it must be carried home.
자, 이거 따개비 하나 있거든요. 그래서 버리면 안 되는데, 아마 제가 보기에는 뭐 열쇠가 없었거든요. 열쇠를 버리고, 지도, 아유, 이게 진작에 열 걸 그랬네. 자, 이 방으로 이동. 아, 근데 저는 약간 이건 게임에 관계없는 얘기인데, 저는 촉수물을 대체 무슨 재미로 보는지 모르겠어요. 촉수가 뭐가 좋다고, 뭐가 그렇게 좋다고, 예, 남성 시청자분들이 열광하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촉수가 뭐가 좋은 건지 모르겠어.
A handsome reward for a task well performed.
자, 아무튼 내려와서 여기까지만 딱 가서 파밍하고 나가면 됩니다. 거의 다 왔죠? 좋습니다.
쭉 가다가 밥 먹고 또 쭉 가다가 상자 열어주고 여기서 갑오나 좀 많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나왔네요. 좋습니다. 아, 말한 대로 다 나와요.
If only treasure could staunch the flow of otherworldly corruption.
자, 요거까지만 딱 챙겨서 나가면 되는 거죠. 자, 완벽한 파밍 다 했습니다. 좀 더 챙겨가려고 치면은 버릴 게 없네요. 밥. 밥을 요거랑 요렇게가 그나마 좋겠죠. 자, 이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끝!
We will find all manner of great and terrible things in this watery tomb.
자, 얼마나 챙겼죠? 돈? 24,600원. 거기다 갑오들 되게 많이 챙겼으니까 이제 슬슬 업그레이드를 할 때가 됐거든요. 목숨을 거는 고개가, 그 다음 최후의 발악. 둘 다 좋은 거 잘 떴어요. 이 사망공포증만 빼면. 근데 문제는 지금 안뜨를 갈 <clears throat> 1군 애들이 죽었다는 게 문제지.
You answered the letter. Now, like me, you are a part of this place.
아, 아니구나. 얘 남아있구나. 아까 누가 죽었지? 힐러가 죽었지? 힐러랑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중간에 있는 애가 죽었지? 자, 역마차, 신비학자 2레벨, 혈전 야수 뭐 이렇게 나왔고, 유물이 하나 더 나왔는데 별로 필요 없는 애고, 견습 됐고 필요 없어. 자, 봅시다. 일단 업그레이드부터. <clears throat> 대장간 한 단계. 그리고 여기가 초상화인데, 자, 초상화가 두 개 모자르거든요. 바꿔. 초상화를 당연히 문장으로 바꿔야죠. 하나, 둘, 됐고 올리고. 자, 드디어 이제 3레벨까지 올리기에 모든 조건을 충족을 했기 때문에 바로 노련한 신병 3레벨 올려주면 이제 여기 3레벨까지 뜹니다.
Some may fall, but their knowledge lives on.
우리가 스킬 트리 같은 걸 안 찍어줘도 돼요. 이제부터는 요거랑 요것만 계속 올리면 되는데 역시나 증서가 계속 필요합니다. 이놈의 이 죽일 놈의 증서가 없어서. 자, 그리고 우리가 키우던 1레벨 이 녀석을 기벽 고정하러 이 초심? 이걸 넣어놔야 되는데 일단은 위치부터 좀 봅시다. 해안만 보스 떴네? 자, 가라앉은 선원 보스전이 있고요. 일단 분신물, 그리고 이건 필요 없고, 어디로 갈까? 선조의 포도주, 그 다음에 조용한 묘실, 탬버린 필요 없고, 필요 없고, 갈 데 없네. 자, 요럴 때는 보스죠. 예, 갈 데 없다. 그럴 때 이제 보스를 잡는 거죠. 베테랑 사이즈이기 때문에 이군들 데리고 가야 되는데 어디 보자. 쓸만한 이군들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4레벨 이하예요. 이군들은 4에서 3까지입니다. 그래서 촌충 걸린 이 카이론, 아, 이거 좀 안 좋은 기벽인데, 이거랑 기벽을 제거할 수 있는 애를 하나 데리고 가고 싶은데, 아, 얘네 스트레스 높구나. 그러면 얘, 아니 이 코담배갑 얘가 가서 기벽을 없애주고, 근데 얘 말고 좀 더 기벽 좋은 애 있지 않았나? 정확한 조준. 이게 좋은데 얘도 코담배가 있죠. 얘를 데리고 하자. 레벨이 1레벨이라서 차이가 크거든요. 그래서 3레벨짜리를 갖고 가야 되는 게 맞는데 저는 그냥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그냥 머세 텐트를 그냥 쓰고, 지금 이렇게 되면은 4레벨 하나에 1레벨 하나, 1레벨 하나 요러면은 굉장히 약하고 위험하고 죽을 확률이 크고 막 그러거든요. 그치만 저는 언제나 저의 유닛들을 믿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냥 갑니다. 자, 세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친구들에게 풀 세팅을 맞춰주겠습니다. 일단은 이 친구 같은 경우는 데미지와 속도가 빨라야죠. 그렇기 때문에 전설 팔찌와 디스마스의 머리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속도가 좀 빨라지는 댐증템, 아 그래, 이 선조의 양초 이걸 빼고 양초를 끼자. 어? 아, 횃불이 높을 때 속도. 오케이. 아, 이게 속도 마이너스 1이 있구나. 그럼 얘한테 이렇게 해야겠다. 그 다음에 썬링은 얘랑 요렇게를 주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는 이제 원딜 증가를 껴줘야 되는데, 일단 주냐 머리부터 머리랑 요런 거 끼우고, 얘한테 어떻게 아이템을 분배할지가 문제입니다. 속도 마이너스 1이라 속도가 명중, 원거리 데미지 증가 막 그런 아이템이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그런 게 없단 말이죠. 야수? 이물이라고 봐야 되나? 이물? 보스를 인간이라고 봐야 되나 이물이라고 봐야 되나 모르겠네. 중독, 출혈, 회복 이러면 이런 거나 그냥 끼워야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애들은 요렇게 해서 한번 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스전이고 거기다 저랩들을 데리고 가는 보스전이기 때문에 일단은 스킬 트리 같은 거를 완벽하게 찍어야겠죠. 안 그러면은 안 그래도 약한데 그냥 대충 가면 죽습니다. 다 죽어요. 그래서 스킬 트리를 좀 더 세밀하게 찍어줍니다. 그리고 업그레이드, 무기 방어구 업그레이드를 완벽하게 또 해주고 해주고 해주는 이제 해주시, 김해주시 해주고, 아닌가? 해주가 다닌, 아니 미안합니다. 예. 자, 아무튼 요렇게 세팅을 해가지고 한번 가가지고 중간에 야영해서 해야 되는데, 문제가 그 베테랑 사이즈라서 뱀이 아마 남아있을 거거든요. 그 뱀이 조금 걱정이라서 그게 문제인데 스트레스 관리가 안 된단 말이지. 괜찮을 거야 아마. 자, 요 상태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조금 걱정이긴 한데 아마 뭐 괜찮겠죠. 죽게 하겠어. 2개 더. 아편 3개, 성수 6개, 열쇠 3개, 약초 4개, 붕대 4개, 해독제 4개, 삽 4개. 오케이. 자, 요 세팅으로 한번 보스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말했다시피 밸런스가 아주 안 좋아요. 원래 최소 3레벨 애들로, 딜러들로 구성해서 가야 돼요.
I employed a crew of particularly Unsavory mariners, who for a time sailed the Four Corners at my behest, retrieving many valuable artifacts, relics, and rare texts. Predictably, they increased their tariffs to counter my intense stipulations of secrecy. Such resources had long been exhausted, of course, and so I prepared an alternative payment.
자, 그렇다고 합니다. 특별한 봉급을 뭘 줬을까요? 아마 또 이제 가주가 쓰레기이기 때문에 실험 같은 걸 했겠지, 뭔가.
The poor devils, chained and drowning for eternity.
뭐 인체 실험, 언데드화 막 그런 걸 했겠지. 자, 보스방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기 아니면 여긴데 여기가 더 맞겠다. 오케이. 일단 저는 직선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쭉쭉 가봅시다. 시작하자마자 바로 반겨주네. 기습. 얘네 둘이 상성이 좀 안 맞지, 근데 문제는. 얘가 뒤로 빠지면은 진격을 쓸 수 없으니까. 아, 회피 뭐지? 갑자기 이거 뭐지? 심판? 그 다음에 이런 애들이 약하기 때문에 저거를 못 잡아낼 확률이 크거든요? 약화 잘 걸었고, 진격? 오케이. 아, 못 잡아낸다는 말에 발끈했나? 좋은데? 강화, 반격 좋습니다. 예, 신께 바치는 제물. 회피 잘했고요. 좋습니다. 1레벨인데 잘 싸우죠? 여기는 1레벨이 설치는 그런 맵이 아닌데 예, 잘 싸웁니다.
Their formation is broken.
그리고 피통이 작기 때문에 맞을 때 더럽게 아프네요.
Maintain the offensive.
시간 끌어 회복해야 되니까.
The blood quickens.
예, 신께 바치는 제물. 어우, 야, 이거 회복하다 순간 골로 갈 뻔했네. 딴. 자, 챙길 거 챙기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A trifling victory, but a victory nonetheless.
자, 아무튼 다시 한번 오신 분들 모두 반갑고요. 즐겨찾기 안 돼 있으신 분들은 즐겨찾기 한 번씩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기선 밥 모자랄 때, 아, 지금 그냥 할까? 지금 그냥 해서 좀 더 챙기고. 이게 무엇이요? 귀가 확고함의 토시? 원거리 기술 명중. 고급이라서 파는데 쓰면 될 것 같아요, 저건.
The match is struck.
챙기자.
A blazing star is born.
94. 이 게임은 나레이션 목소리가 너무 좋아. 정찰. 왠지 이 맵에는 쉔블러가 있을 것 같다. 그러고 보니까 우리가 지금 오늘 쉔블러를 한 번도 못 봤거든요? 그래서 쉔씨가 한 번 나올 것 같아. 이제 슬슬 나올 때가 됐어. 하루 1 쉔블러는 이제 또 필수죠. 야, 이 녀석 조심해야죠. 기습을 했고요, 일단. 얘한테 맞으면 진짜 아픕니다. 그치만 방어를 우리가 무시할 수 있으니까 때리고. 자, 비도가 다트를 아니다. 비도를 쓰자. 약화 걸고, 그 다음에 이거 혹시라도 또 이런 사이즈 맵에서 죽으면 안 되니까 힐 한번 해주고, 진격으로 요거 마무리. 아이고야, 이걸 못 잡네. 자, 이 녀석의 출혈 데미지는 어마어마합니다. 그래서 주의해야 되고요. 이